대한민국은 국민의 것입니다. 검찰의 것도 아니요, 언론의 것도 아닙니다.
공수처를 검찰
저기가 대검찰청입니다. 자, 손을 한번 내면서 여러분, 조국 수호와 검찰개혁의 함성으로 대검찰청을 향해서 발사!
문재인 대통령님, 조국 장관님, 우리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조국 장관님 따님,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찰은 정치를 하고 언론은 진실을 알리지 않습니다. 국민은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정치 검사들을 탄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해외에서 제대로 된 검사를 수입하겠습니다.
검찰은 조국 교수 수사하듯 세월호 참사 전면 재수사하라!
그런데 지금 검찰 한 번도 청소되지 않은 조직이 됐습니다. 집안을 청소하려면 먼저 걸레부터 빨아야 하고 사회를 청소하려면 검찰부터 개혁해야 합니다. 110년 동안 한 번도 빨지 않아서 온갖 더러운 것들이 덕지덕지 묻은 검찰, 이번에 우리가 한번 깨끗하게 빨아줍시다.
대한민국은 국민의 것입니다. 검찰의 것도 아니요, 언론의 것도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들고 계시는 촛불은 대한민국의 어둠을 밝히는 촛불이며 많은 사물들, 수많은 소외 계층들, 그리고 어둠 속에 갇혀있는 것들의 이름을 낱낱이 빛 속으로 끌어낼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고야 말 것입니다.